에너지죠.
한 번의 분열은 기껏해야 먼지 한 톨을 움직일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에너지지. 그런데 분열과 동시에 두세 개의 중성자를 방출하게 돼. 그렇게 새로 생긴 중성자는 또 다른 원자핵을 깨뜨리지.
쪼개진 두세 개의 원자핵은 또다시 에너지를 방출하고.
또다시 두세 개의 중성자를 방출하지.
스키를 타다 눈을 한 주먹만큼 떨어뜨리면 그게 굴러서 눈덩이가 되죠.
그런데 우라늄 덩이 안에서 원자핵이 쪼개져서 두 개로 네 개로 되는 반응은 굉장히 빨라서 백만 분의 일 초 동안밖에 안 걸려. 그게 계속되는 거야. 처음에는 이렇게 둘로 갈라지고, 그 다음엔 둘의 제곱인 넷, 세 제곱인 여덟, 네 제곱, 다섯 제곱, 여섯 제곱.
그 눈덩이가 굴러내려가면서 점점 커져 나중에 눈사태가 돼서 천둥치듯 산 전체가 요란하게 무너져 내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게 팔십 제곱까지 계속되면 그 에너지는 엄청나게 커서 이 도시 전체를 덮치고 남지. 거기에 살고 있는 모든 것까지.
하지만 어려운 점이 하나 있죠.
그런데 자연 상태의 우라늄, 그러니까 우라늄, 우라늄 두 가지 동위원소로 된 우라늄의 혼합물이잖아. 우라늄 이삼오하고 우라늄 이삼팔, 우라늄 이삼오 일 퍼센트 미만, 우라늄 이삼팔 구십구 퍼센트 이상. 근데 이 둘 중에서 우라늄 이삼오만이 고속 중성자를 썼을 때 핵분열이 일어나지.
이것이 보교수의 위대한 통찰력입니다.
우라늄 이삼팔은 중성자에 의해 핵반응이 일어나지 않을 뿐 아니라 방출된 중성자를 흡수해버려. 그래서 우라늄에서 핵반응이 시작된다고 해도 중성자 수가 모자라게 되고 결국 빠른 핵분열이 일어날 수 없게 되는 거야.
그리고 연쇄 반응은 중지되죠.
저속 중성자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죠. 이 저속 중성자를 우라늄에 쏘는 거야. 근데 이때는 핵분열이 굉장히 느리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우라늄을 폭발시킬 수가 없는 거야.
결국 두 경우 다 연쇄 반응은 중지됩니다.
결국 천연 우라늄은 폭발시킬 수가 없게 되는 거지. 만약에 이 우라늄을 폭발시키려면 우라늄 이삼오만 따로 분리해서 모아야 하고, 그리고 그런 엄청난 폭발을 만드는 연쇄 반응을 일으키려면 말이야.
그런데 하이젠베르그가 도대체 뭐라고 그랬어요? 모두들 그걸 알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 영국에서도 그걸 알고 싶어 했지. 채드윅이 나하고 연락이 되자마자 처음 물어본 게 바로 그거였어.
독일에서도.